정해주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5년 4월 13일 일요 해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 경마일은요, 보시면은 트로피 주간입니다. 이렇게 트로피 경주와 대상 경주까지 진행이 되고, 또 부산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트로피 경주와 대상 경주가 진행이 됩니다. 상금도 많고 능력 있는 마필들이 출전하는 경주인데, 제가 토요일날 말씀해드렸다시피 이런 트로피 경주가 의외로 좀 인기마 접전 구도로 진행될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런 소문난 잔치에는 의외로 먹을 게 별로 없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이런 다른 경주들이 오히려 혼전이고 배당이 나오는 경주들이 좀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트로피 경주라고 해서 맞추면은 뭐 배당 더블로 주는 거 아니기 때문에 배당이 나오는 경주들을 잘 공략을 하셔야 되죠. 그리고 염려스러운 점은 이제 토요일 경주에서도 이제 주로가 10%였는데요. 10%였는데 내일은 아마도 이게 분량 20%가 될 겁니다. 서울 지역에 많은 비가 내리기 때문에. 그리고 부산도 현재는 이제 2%인데요. 비가 계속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불량주로와의 싸움인데, 또 불량주로라고 해서 무작정 앞에 가는 말들이 유리하진 않죠. 그러니까 불량주로라고 해도 보면은 타이밍을 잘 잡는 말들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마필들을 얼만큼 잘 찾아내서 제대로 공략을 하느냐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판단입니다. 토요일 좀 많이 부족했는데 일요일은 금요 경주보다 훨씬 더 나은 결과를 전달해 드리면서 꼭 많이 할 수 있는 하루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4월 13일 일요 해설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는 1경주는 서울 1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출전하는 마필들이 인기를 얻는 말들도 있는데 다들 좀 부족해요. 이번 레이스 로즈도 오전에 전적을 뛰면서 한 번도 입상이 없어요. 선행간 적도 있고요. 최적의 전개를 펼친 적도 있는데 말이 막 체중이 15kg 늘었다가 20kg 줄었다가 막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일정한 전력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 1위 마필로서의 가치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4번 타이거 K, 직전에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입상에 성공을 했지만은 이번 경주 뭐 상대 마필들에 비해서 능력이 낮다라고 볼 수 없습니다. 직전에 빠른 주로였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말들은 다들 뭔가 좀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들까지 언급해드릴 필요는 없고요. 제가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이 한두가 있어요. 어떤 말이냐면은 3번 레전드 룰즈라는 말입니다. 레전드 룰즈. 주행검사 때는 그냥 평범한 정도, 그리고 데뷔전에서는 순발력도 나오지 않고 종반걸음도 나오지 않고, 그리고 직전은 휴양 갔다 와서 오랜만에 나왔는데 체중도 약간 늘어났고요. 컨디션도 좋았는데 스피드를 발판으로 앞선으로 빠르게 나섭니다. 선행을. 그런데 선행을 나서려고 나선 게 아니라 빠른 말이 없기 때문에 선행을 갔기 때문에 뭐 의도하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외곽으로 다른 마필들이 막 넘어오고 넘어가니까는 또 스텝 꼬이고, 그러니까 작전이 아예 그냥 엉망진창이 돼버린 거예요. 직전은. 예. 선행 갈 의도가 없었는데도. 자, 이번에는 정상적인 출주 주기죠. 그리고 객관적인 스피드는 2번 레이스 로즈가 빠르거든요. 그러면은 딴 거 하지 않고요. 스타트 받아서 그냥 레이스 로즈 외곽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힘 한 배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정말 페이스를 잘 조절해서 경주를 진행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분명 이번에는 변화를 보입니다. 기본기에 있는 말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로의 흐름과도 맞고, 뭐 선행보다는 선행 외곽이 훨씬 좋잖아요. 비 오는 날은. 그런 게 훨씬 낫고, 그리고 분명 기본적인 자질도 갖추고 있고, 그래서 3번 레전드 룰즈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이경주입니다. 서울 이경주는 국산 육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저배당을 형성할 말들이 있는데요. 능력 있는 말들 아닙니다. 좀 한심한 수준이에요. 2번 베스트킹덤, 예, 13점 빵빵. 외곽에 있는 9번 파워밴드, 계속 3창을 하고 있어요. 연속해서. 그런데 결정력 자체는 부족하죠. 그리고 거리 경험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인기 1위다라는 게 문제죠. 자, 선전을 기대할 수 있는 말은 5번 논스톱 서브라는 말입니다. 차분하게 따라가는 전개로는 탄력이 좀 덜 나왔는데 직전에는 의외로 1300 경주거리에서 따라가는 전개를 통해서 어느 정도 끈끈한 걸음은 보였던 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모래를 맞지 않게 선도 외곽으로 경주를 진행하면 저는 훨씬 더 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경주가 알파 피메일이 선행 가거든요. 직전에도 선행 갔고, 그러면은 바로 그 외곽을 딱 자리를 잡을 정도로 스피드가 있는 말입니다. 훈련 때 컨디션도 좋고요. 그래서 5번 논스톱 서브 이번 경주에서는 분명 입상할 수 있는 자리에 딱 자리를 잡고 전개까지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5번 논스톱 서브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3경주입니다. 서울 3경주는 국산 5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뭐 이런 도전 마필들은 좀 힘들 것 같고요. 요렇게 잡혀진 말들 가운데 입상권이 가려지는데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7번 어퍼핸드라는 말입니다.
단점은 있는 말이에요. 말이 410kg로 작아요. 하지만 최근에 연속 입상을 일궈냈고요. 직전에는 순발력을 바탕으로 앞선으로 빠르게 타이밍을 잡으니까는 종반 걸음이 좀 덜 나온 거예요. 그래도 입상을 했고요. 오히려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하면 직선에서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보이는 말이죠. 그러니까 승군 첫 도전, 감량이 좀 더 좋고 직전에 종반 탄력이 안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약간 서둘렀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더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하면은 종반의 끈기가 좋은 걸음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7번 어퍼핸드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1경주입니다. 부산 1경주는 국산 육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5번 홀리데이 큐는 취소가 됐어요. 선행을 나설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좀 골치 아프게 생각을 했던 말인데 오히려 취소가 되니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3번 아름다운 날들, 직전 경주 순발력을 바탕으로 선입으로 그냥 버티는 정도였고요. 6번 한남퀴는 8전 뛰면서 한 번도 입상이 없는데 최근에 3착 4착 하면서 가능성은 보이고 있고, 또 유광이에서 정도현으로 교체된 게 한 2, 3마씩 땡기겠죠. 그리고 외곽에는 12번 서기초원도 직전에 3착을 했고, 자, 실전에서 가장 많은 변화를 보일 말은 외곽에는 11번 하이레벨이라는 말입니다. 아직까지 이전밖에는 뛰지 않았어요. 데뷔전에서는 그냥 순발력을 바탕으로 중위권 정도에서 끈기를 보이는 정도, 그리고 직전에는 권오찬 신인 기수가 2승을 해서 아예 맨 바닥에서 추입을 했는데도 많이 올라오는 걸음을 보였어요. 그러니까는 직전에 의도적으로 그렇게 탄 게 아니라 기승 능력이 부족하니까는 추입을 한 거죠. 근데 이번에는 컨디션도 좋고요. 송경윤이까지 기승을 했고 순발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앞선으로 타이밍을 잡을 겁니다. 그러면 직전에도 올라오는 걸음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는 더 나은 걸음을 보입니다. 11번 하이레벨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사경주입니다. 서울 사경주는 국산 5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요. 중고배당 마권을 노리기에는 딱 좋은 유형의 경주이기도 합니다. 자, 이번 경주 보시면은 2번 화이트 칼라는 직전에 선행나선 이후에 끈기로 보였고, 8번 학산 다코스는 직전에 제가 추천해드렸던 말이죠. 순발력은 부족하고 끈기 보이는 말. 그리고 외곽 있는 말들도 스피드를 발판으로 앞선 전개를 펼치는 말들인데 발주기가 외곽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구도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노리셔야 되는 말이 발주기 점에는 1번 영웅자룡입니다. 중거리까지는 돼요. 그런데 직전 경주는 1800, 2회전 경주는 1700. 예, 안 돼요. 안 되는 와중에서도 4차, 5착을 차지를 했어요. 그런데 경주거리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나은 능력을 보이고 특히 1300 경주거리를 정말 잘 뛰는 말입니다. 발주기 이점으로 선두권으로 최선 다해 밀어붙이면은 순발력도 있는 말이기 때문에 격차를 좁히면서 경주를 진행할 수 있고요. 그랬을 경우에는 최근에 장거리 경주를 뛰면서 길러온 지구력을 바탕으로 더 나은 능력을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1번 영웅자룡이 이번 경주에서는 배당을 내고 입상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1번 영웅자룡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이경주입니다. 부산 이경주는 곡산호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8번 라운드 마커스는 각질이 좀 좋은 말이에요. 따라가는 전개도 어느 정도는 소화할 수 있는 말이긴 한데, 뭐 주행검사 때는 원래 그렇게 따라가는 전개로 경주를 진행했기 때문에 또 스피드를 발판으로 앞선으로 빠르게 타이밍을 잡겠죠. 9번 벌교왕초도 순발력을 바탕으로 앞선 전개 후에 끈기를 보이는 말. 그러니까는 두 대의 마필들이 선두권에서 빠르게 타이밍을 잡으면은 두 마필의 저배당으로 끝날 가능성은 있습니다. 두 마필의 저배당이 깨진다면은 1번 레인보우 로드라는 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전에는 따라가는 전개를 진행을 했는데 원래는 선행을 가야 돼요. 그리고 이런 말들하고 스피드가 비슷해요. 대신에 발주기 이점이 있죠. 또 이성재가 한 번씩 가열차게 몰아줄 때는 정말 가열차게 잘 몰아줍니다. 그래서 발주기 이점이고 내일 부산도 불량주로이고 앞서 나가는 게 유리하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앞으로 나갈 겁니다. 그러면 외곽에 있는 마필들에 비해서 훨씬 더 유리하다. 1번 레인보우 로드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오경주입니다. 서울 오경주는 국산사고는 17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보통은 메인 승부 경주는 후반부에 하는 게 나아요. 흐름도 쭉 읽고 기수들의 컨디션도 파악을 해야 되고 뭐 그런 측면들이 중요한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중후반부에 트로피 경주가 의외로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일찍 잡고 공략을 하는데 다른 때 메인 승부보다 배팅 강도를 좀 반으로 줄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은 저는 메인 승부 경주에서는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배당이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능력이죠. 뭐 세 번째로 중요한 게 뭐 전개, 네 번째가 기수인데 이 요건을 다 충족을 못해요. 특히 기수 부분이 제가 웬만하면 승부를 하지 않는 기수가 기승을 했어요. 배당 복병 말인데 이런 말은 아니라는 거죠. 이런 말은 배당 복병 말인데 제가 웬만해서는 승부로 노리지 않는 기수가 기승을 했기 때문에 메인 승부 경주로 중고 배당 맞고는 기대하고 노리는데 평소보다는 뭐 메인 승부 경주로 10만원 배팅하셨다 그러면 좀 5만원 정도로 줄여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쨌든 입상 타이밍을 맞이한 능력은 되는 중고배당 복병마가 출전합니다. 그래서 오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공략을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3경주입니다. 부산 3경주는 국산사군 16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상승세 말들이 많죠. 이제 직전에 대상경주에서 늦발했던 1번 추격차, 그리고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후에 끈기 보이는 그레이트보이, 올타임 레전드, 그리고 직전에 이종훈 마주 300승 했던 벌마킹, 이런 말들이 있는데 노리고 있는 말은 7번 블레이징맨입니다. 다른 건 잘 못해요. 순발력을 바탕으로 선두 외곽만 쓰면 돼요. 선행을 가거나. 그래서 직전 경주도 순발력 바탕으로 선두 외곽으로 쓰니까는 바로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보였죠. 이번 경주가 의외로 굉장히 빠를 것처럼 보여도 부산은 1600 경주거리가 정말 길잖아요. 직선주로가. 그래서 순발력 바탕으로 선두 외곽에서 자리를 잡는데 별로 불편한 게 없어 보여요. 그래서 이번에도 직전처럼 선두 외곽 전개 후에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보일 수 있다. 7번 블레이징맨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 트로피 경주가 진행이 되는데요. 네, 한숨이 좀 나오는 경주들이 많습니다. 2번 경주도 일단 2번 이클립스 더 킹이 쏘고 1번 파이널 K가 따라가서 끝나도 돼요. 2.0배. 예, 끝나도 돼요. 할 말이 없어요. 그런데 이클립스 더 킹은 이제 뭐 장거리를 소화할 수 있는 혈통이기 때문에 직전에 선행 가서 우승을 했는데 파이널 K가 좀 짧아요, 말이. 그래서 부러진다면 1번이 부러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도 뭐 능력이 좋은 말이긴 하죠. 대안은 외곽에 있는 10번 브라바조 엠파이어. 예. 장거리 혈통. 예, 그리고 오히려 앞선에서 경주를 진행하는 것보다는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후에 끈기 보이는 게 나은데 내일 또 불량주로잖아요. 예, 10번 브라바조 엠파이어 대안으로 소개는 시켜드리지만은 저 역시도 깝깝합니다. 예, 깝깝해요. 예, 과연은 장거리 혈통이고 분명 장거리에서는 이런 말들보다 더 나은 능력을 보일 텐데 어떻게 들어와야 되는지 깝깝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10번 브라바조 엠파이어가 장거리 혈통이다. 자, 다음은 부산 사경주입니다. 부산 사경주도 이제 트로피 경주가 진행이 됩니다. 2번 헌터 드래곤 직전의 우승, 4번 한강 클래스 직전 1등급 마필들하고 잘 떴어요, 굉장히. 그리고 뭐 외곽이는 7번 미스터 키맨드 형공 강자고 빅뮤지컬 스타도 앞선 정렬을 펼칠 텐데 제일 센 말은 2번 헌터 드래곤입니다. 직전에 차분하게 경주 진행하자 끈기가 좋은 걸음 보였고 이번에도 어떻게 경주가 진행이 돼도 그냥 2선 선입이 유력해요. 따라가는 전개도 소화할 수 있는 말이고, 그래서 2번 헌터 드래곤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깝깝하죠, 이번 경주도.
예, 다음은 서울 7경주입니다. 서울 7경주 역시 트로피 경주, 예, 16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은 요 세 대의 마필들이 세죠. 나이스 타임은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대상 경주에서 입상을 할 정도였는데 이제 근 한 9개월 만에, 8개월 만에 출전하는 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백기의 부담감이 있죠. 짧은 경주거리에서 제일 센 말은 6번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예, 직전에도 순발력을 바탕으로 그냥 앞선에서 집어 던져 놓으니까는 말이 알아서 뛰잖아요. 이번 경주도 스피드원 선행 가고 따라가고 뭐 없어요, 말들이. 예, 그래서 편한 전개를 진행할 거다. 그러면 이번에도 입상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됩니다. 예, 다음은 부산 5경주입니다. 부산 5경주 역시 트로피 경주. 예, 스마트 보스는 <clears throat> 1등급까지 가겠죠. 워낙에 잘 뛰고 있기 때문에 유력하고요. 4번 클린원도 직전에 의도적으로 따라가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게 공백기가 있어요. 근데 공백기가 있어도 이 3조 문현철 조교사가 굉장히 젊은 조교사인데요. 정말 사양관리도 잘하고 나름대로 척척 박사입니다. 그래서 두 대 마필들이 들어와도 그냥 할 말이 없어요. 대안은 6번 금화거티. 그런데도 배당은 안 나와요. 직전에 차분하게 경주 진행하니까는 결정력이 훨씬 더 좋아진 모습을 보였고 계속 힘이 차면서 컨디션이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대안은 6번 금화거티인데 저배당으로 끝나도 할 말은 없다. 예, 다음은 코리아 스프린트 경주는 추후에 진행이 되고요. SBS 스포츠 스프린트 대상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1200 경주거리인데 일단은 빈체로 카발로가 세다는 건 직전에 보여줬죠. 그리고 블랙맘바는 직전에 선행을 안 갔으면 훨씬 더 잘 뛰었어요. 근데 슈퍼피니시 이런 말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겠죠. 이번에는 외곽으로. 두두의 마필이 들어와도 되고요. 두두가 들어와도 되고 최고의 꿈이 직전에 4착을 했어요. 외곽 많이 무리하고 좀 덜 무리하면은 단식, 연식, 쌍식, 삼복식, 삼쌍식 모두 최저 배당 마권으로 끝나도 할 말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1200 경주거리에서 이런 말들하고 능력은 밀리지가 않아요. 근데 조건이 불리해요. 어떤 말이냐면은 15번 어마어마합니다. 직전 경주에서도요. 보시면은 이제 부산일보배에서 빈체로 카발로 우승, 블랙맘바 2등, 최고의 꿈 3등, 마이티고 2등, 예, 1등, 3등, 4등, 2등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경주 전개를 제일 손해 많이 본 말이 어마어마해요. 스타트를 딱 하면서 다른 마필들이 이렇게 발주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들어와 버려갖고 일명 샌드위치 늦발, 찌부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취입으로 경주를 진행했는데 이제 CC형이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 달렸죠. 그냥 주로가 이렇게 있으면은 앞에 가는 말들이 많든 적든 그냥 상관하지 않고 무조건 중위권에서는 서야겠다. 마구 밀어대갖고 이런데 중위권에서 쓰면 경쟁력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걸 바래요. 뭐 최후미권에서 바닥 추입해서 1200 경주거리 추입이 됩니까? 부산은 몰라도 서울인데. 어쨌든 직전에 제일 아쉬웠던 말은 15번 어마어마하다. 초반 전개만 잘 풀어가면은 경쟁력 있을 수 있다. 15번 어마어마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6경주입니다. 부산 6경주도 트로피 경주로 진행이 되는데요. 그나마 배당이 나옵니다. 다행스럽게도요. 예, 그나마 4경주, 5경주 트로피 경주인데 배당은 나오지 않을 거고요. 이번 경주는 배당이 나오는데 중고배당 마권 잘 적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중고배당 적중 마권이 유일한 답이죠. 6경주 배당이 나오는 경주입니다. 그래서 배당 마권 잘 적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9경주입니다. 서울 9경주는 역시 트로피 경주 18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세일에는 높은 부중 달고 잘 뛰었단 말이기 때문에 57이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이스트 점프도 마찬가지고 뭐 블루레몬은 급격하게 부중은 증가했는데 뭐 최근에 암말 경주에서는 경쟁력이 있는 말이고, 사탕소녀도 자꾸 이제 그 프로칸이 늦은 타이밍을 잡는데 문세영이니까는 좀 빨리 타이밍을 잡겠죠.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5번 퓨리오사입니다. 직전에 선행을 나선 이후에 끈기가 양호한 걸음을 보였는데 이번에는 선행은 힘들어요. 아니면은 레몬 불패가 선행을 가면은 이 외곽을 가거나 마이아가 욕심을 해서 선행 가버려야겠다 그러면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직전 경주와 동일한 전개가 가능해요. 선행을 가거나 선행 외곽으로 쓰거나. 그러면 이번 경주가 암말들 간의 접전 구도거든요. 암말들 간의 접전 구도. 그러니까는 앞에 빠르게 서버리면은 쫓아오는 이런 도전 마필들이 별다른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선두권에 나선 이후에 버티기를 노릴 5번 퓨리오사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10경주입니다. 서울 10경주는 혼합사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실행이 됩니다. 자, 풍운지마가 선행 쏘고 4번 위즈 캠페인이 그 외곽으로 따라가고 또는 반대. 그러면 저배당으로 끝납니다. 예. 6번 울트라이트를 추천해드리는데 그냥 말 그대로 대안이에요. 왜냐하면은 선입이 되는 말이거든요. 트로트키는 너무 늦게 올라오는 말이고 마이티 아미는 최근에 힘을 못 쓰고 있고, 결국은 두 대의 마필들이 싸우면 대안은 6번 울트라이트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끝나도 돼요. 두 마필의 능력이 좋기 때문에.
자, 마지막 경주입니다. 마지막 경주는 혼합 3군 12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되는데 이번 경주는 배당 한번 노려보셔도 됩니다. 자, 탑티어가 직전에는 완벽하게 각질이 변경된 모습을 보였는데 상대대로 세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부담 중량이 늘어났어요. 어퓨 어굿 우먼은 예전에 한번 잘 뛰고 나서 계속 인기를 얻는데도 뭔가가 안 돼요. 직전에는 선두권에 빨리 나섰는데도 뭔가가 안 되더라고요. 금세는 앞에 전개, 그리고 라운드 코브라는 따라가는 전개도 소화할 수 있는 말이고, 이런 말들보다 더 나은 능력을 보일 수 있는 말이 1번 에클레어 퓨리라는 말입니다. 송재철에서 빅토아르로 교체됐어요. 빅토아르가 또 마지막 경주에 정말 강하죠. 첫 번째 기수가 좋아졌다. 두 번째 직전 경주 11번, 2회전 9번. 그런데 이번에는 1번. 두 번째는 게이트가 좋아졌다. 1번 기수가 좋아졌다. 두 번째 게이트가 좋아졌다. 세 번째 컨디션이 좋아졌다. 그리고 네 번째 배당까지 좋다. 요런 거면 배팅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1번 에클레어 퓨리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마지막 경주 배당 막권 잘 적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4월 13일 일요 해설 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4월 13일 일요 경마일 건강하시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